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아, 오늘 저희는 이 디모데전서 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적인 어떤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디모데 전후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이었던 이 디모데에게 사랑을 담아 자신의 것을 전수하는 아, 그러한 아, 이 서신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자기가 자기의 모든 영적인 어떤 유산을 아, 남겨주고 싶고 물려주고 싶고 하던 이 디모데에게 아, 사도 바울은 사랑을 담아 이렇게 한자 한자 적어 나갔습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아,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이렇게 이제 아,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 첫째로 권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일의 우선순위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신앙에 어떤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되는가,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기 위해서 무엇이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되는가, 오늘 사도 바울은 그것이 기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뭐 여러 사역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아, 우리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되는 것, 가장 먼저 중요시 돼야 되는 것은 바로 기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 기도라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교회의 기초라는 것입니다. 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권면합니다. 이는 어떤 이 개인의 경건을 넘어서 교회 공동체 전체가 반드시 붙들어야 될 영적인 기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뭐 프로그램도 있고 여러 가지 어, 시스템이 있을 수 있지만 교회는 그런 것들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기도로 세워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 선지자 같은 경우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아, 범하지 아니한다라고 이렇게까지 고백할 정도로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이 죄다 이렇게까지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도가 단순한 이런 열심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 자체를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가 멈추면 우리의 생명의 공급 또한 끊겨버립니다. 우리가 기도를 멈추는 그 순간 생명의 공급이 끊기면서 우리는 영적으로 더 이상 자랄 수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교회가 외적으로는 유지될 수가 있지만 교회는 그 생명, 그 뿌리서부터 말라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합당한 교회 생활의 시작, 그 뿌리는 반드시 이 기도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이 기도라는 것은 거듭난 영적인 호흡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이 필요를 그냥 우리가 하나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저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렇게 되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되게 해주십시오 하는 우리의 필요를 그냥 구하는 것에서 국한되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이 기도라는 것은 우리의 거듭난 이 영이 하나님과 교통하며 호흡하는 생명의 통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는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당연하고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생명적 기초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네 가지 기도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간구라는 것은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맡기는 행위입니다. 아, <clears throat> 우리가 대부분 기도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 한국은 이 무속신앙이 강했고 또 우리 조상 때부터 내려오던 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문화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다 하면 그냥 무엇인가를 비는 것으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소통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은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를 정확하게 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를 통해서 간구한다라고 할 때 그냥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뭘 깨닫게 됩니까? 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내 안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구나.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되면 우리의 간구가 뭐가 됩니까? 우리를, 우리가 간구를 하다가도 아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신데 사실 바뀐 건 아무것도 없어요. 환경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뭐 세상 풍파 몰려오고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간구라는 것은 우리가 결국 영 안에서 눈을 떠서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 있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 되시는가를 정확하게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확하게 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 어차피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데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이 모든 근심 걱정 다 맡기고 저는 편안하게 가겠습니다 하는 것이 바로 이 간구라는 것입니다. 기도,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대화, 소통, 하나님과의 생명의 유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도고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도고는 바로 이 중보기도입니다. 중보기도. 중보기도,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도고입니다. 근데 이 도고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 안에만 나 중심의 삶으로 시선이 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를 볼 수 있는 것, 내가 모든 다른 성도와 하나됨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도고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주의시키시는 것이 나 중심의 신앙생활입니다. 아, 나만 잘하면 됐지. 나만 잘하면 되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를 나만 잘하면 됩니다. 남을 뭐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만 나만 잘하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절대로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잘 보십시오. 성경을 잘 보면 이 교회 생활이 신앙생활입니다. 교회 안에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함께 바라보고 그 생명 안에서 영적인 하나를 이루어서 서로 함께 가는 것이 교회 생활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으로 변화시켜 가십니다. 변화시켜 가시는데 그 길이 절대로 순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모든 게 잘 될 거다? 잘 됩니다. 누구 입장에서? 하나님 입장에서 잘 됩니다. 우리 입장에서 잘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무조건 복을 받고 무조건 잘 되고 돈을 많이 벌고 뭐 높이 가고 뭐 시험 보는 것마다 다 잘 보고 이것이 잘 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왜? 하나님의 관점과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우리가 무슨 돈을 많이 벌고 우리가 뭐 잘 되고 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잘 되는 게 아니고 내 입장에서 잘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분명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우리를 성장시켜 가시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그냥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 우리를 잘 되게 하시는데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으로 변화시키시는 것입니다. 변화시켜 가는데 이 변화의 과정 안에서 사실 이것이 쉽지가 않고 편하지가 않고 저, 절대로 달갑지가 않습니다. 너무너무나 힘듭니다. 너무너무나 어렵습니다. 서, 뭐 요즘에 뭐 광야를 지나면 여러 가지 찬양들이 막 나와요. 사람들을 막 위로하는 찬양들이 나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너무 힘들기 때문이에요. 어렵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데 내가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는데 절대로 내 길이 평탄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위로받으러 나오는데 우리가 그 위로를 함께 할 수 있는 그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픔과 슬픔과 고통을 서로 나누면 가벼워집니다. 가벼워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결국 하나의 목표점을 가지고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이게 교회입니다. 이게 교회인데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저희 교회가 이제 주일부터 우리 스케줄이 바뀝니다. 스케줄이 바뀌어서 여덟 시 반부터 웰컴 테이블이라고 한 시간 동안 있습니다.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이 시간이에요. 서로를 위해서 도고하는 시간입니다. 서로 삶을 나누고 요즘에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부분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아, 이런 부분에서 참 시험이 많이 다가옵니다. 또 이런 부분에서 정말 어려웠지만 기도해서 승리했고 여러분 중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나누고 새 가족도 서로 초대해 가지고 함께 이런 시간을 가지고, 아, 이게 교회구나. 이렇게 가는 것이 교회구나. 교회 와서 딴소리 하는 게 아닙니다. 아이, 뭐 어저께 드라마 보셨어요? 어저께 스포츠 보셨어요? 이건 어떻게 됐다, 저건 저렇게 됐다. 이게 아니라 와서 아, 정말 우리는 함께 예수의 생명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인데, 이 신앙생활 안에서 내가 머리 대신 예수로 자라감에 있어서 이런 어려움이 있다, 이런 아픔이 있다, 이런 힘듦이 있다, 함께 나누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며 나아갈 때에 그 모든 짐이 훨씬 가벼워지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란 무엇입니까? 이 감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라는 거예요. 처음으로 나오는 이 간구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 다가왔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도와주세요. 기도를 계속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딱 그래 옛다 내가 기도 응답해 준다, 아니면 옛다 자 뭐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시는 적은 거의 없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보면 어떻습니까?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너와 함께 걷고 있다. 지금 이 시간 너 혼자가 있는 것 같은 그 시간도 내가 너와 함께 한다. 하나님이 이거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그걸 딱 느끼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해서 자유할 수 있게 돼버려요. 왜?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가 걱정이냐? 우리가 딱 담대함이 생기고 그러면 뭐 하게 됩니까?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아, 할렐루야, 괜찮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할 수 있는 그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중보를 통해서 결국 하는 것이 무엇이냐? 복음의 문이 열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목적이 경건과 단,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아무 일 없고 아무도 우리를 핍박하지 않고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방해받지 않고 우리가 복음이 흘러갈 수 있는 길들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되게 민감합니다. 정치적으로 무진장 싸웁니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좌우로 갈라져서 서로, 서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되는 게 있어요. 반드시 깨달아야 되는 것이 정치에는 답이 없습니다. 정치에는 답이 없어요. 이쪽도 안 맞고 저쪽도 안 맞습니다. 둘 다 안 맞아요. 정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진리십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나라를 바라봐야 돼요. 그런데 어느 쪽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이게 잘 돼야지, 이게 잘 돼야지 우리가 자유를 지킬 수가 있고 우리가 뭐 이래야지 예수를 믿을 수 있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는 중국에서 선교를 한 사람입니다. 중국에 있었어요. 중국은 공산주의입니다. 거기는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 하지만 없어요. 북한과 북한보다는 뭐 나쁘지 않겠지만 거기도 뭐 겉으로 볼 때는 종교의 자유가 있지만 외국 사람 나가서 전도도 못합니다. 끌려갑니다. 잡혀갑니다. 교회 계속 검열받습니다. 이런 데 있었지만 여러분, 오히려 그런 데 있으면 믿음은 더 깨끗해지고요, 더 강해지고요, 오히려 예수 더 뜨겁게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생각에 아, 내가 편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고 내가 편하게 어떻게 할 수 있고 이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져도 어떤 일이 벌어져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에요. 뭐 반대쪽이 맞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아닙니다. 여러분, 정치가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사람을 갈라놓습니다. 싸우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 이념입니다. 이념, 예수가 아닙니다. 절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오직 주 예수를 바라보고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결국 복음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복음이 흘러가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세상 끝까지 나아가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중보하고 우리는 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가 더 주어졌습니다. 이 하루의 의미, 우리는 정말 기도 안에서 찾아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계속 교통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시선이 맞춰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이런 기도 생활을 이어져 나아갈 때에, 또 교회 안에서 하나 돼서 이것을 이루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신앙생활의 기초를 온전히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기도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